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어, 다름이 아니라 어, 춤, 어, 엠디가 춤추는 어, 댄스 아바타를 따로 제작하는 강의를 이렇게 드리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이거는 이모션과 완전 다른 주제로, 이모션은 아바타에 어, 무슨 따로 모션을 취하는 어, 그런 거지만, 요거는 그냥 아바타 자체를 춤추게 하는 음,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아바타 자체를 춤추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춤 제외하고는 뭐 다르게 쓰는 건 아니고 그냥 감상용 아바타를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대부분 아, 아바타, 어, 그러니까 VRChat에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가끔마다 춤추는 아바타도 볼 때 있는데, 어, 이모, 그러니까 노래하고, 음, 그런 아바타가 있을 건데, 어, 이모션도 있지만 어, 자체 아바타를 그렇게 만들어 갖고 도, 그 돌아다니신 분들도 있어요. 어, 일단 이걸 제작하는 방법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모션 그리고 아바타 그렇게 두 가지하고, 그리고 음악, 무조건 필요한 음악 파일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이 강의는 일단 기본적으로 모델 만드실 줄 아는 분들께 그, 가, 그 가리킨다는 걸 가정하에 두고 있으니까 그 점 숙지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모션하고 어, 브이엠디 파일, 모션은 브이엠디 파일입니다. 그리고 아바타, 피엠디, 피엠엑스 등등, 그리고 음악, 웨이브 아니면 엠피쓰리, 어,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은 어, 대부분 다 준비가 된 건데, 이제 어, 모델 춤춘 거 적용하는 방법은 일단은 삭제, 삭제, 삭제 해주시고 파일 불러와서 애드온 해서 엔엠디 쳐주신 다음에 엠디 툴 클릭 해주신 다음에 엠디 모델을 먼저 불러와 주세요. 어, 일단 하나를 알려주신, 아, 하나를 알려주는 건데, 댄스 모션하고 어, 아바타하고 어, 노래는 같은 파일에 그냥, 그러니까 이게 한글로 제가 춤 파일 만들어 놓은 건데, 이렇게, 어, 이렇게 자기가 쓰고 싶은 아바타, 아바타, 춤 파일, 노래 이렇게 세 개 따로 폴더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보기도 쉽고. 뭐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일단 아바타를 먼저 꺼내 주세요. 네, 이렇게 꺼내 주시면은 아바타가 있을 건데, 이 아바타에 이제 댄스를 씌울 거예요. 이제 댄스를 씌우기 전에 여기 조인트 하고 요거 두 개, 이거는 무조건 삭제해 주셔야 됩니다. 삭제. 자, 이렇게 삭제해 주신 다음 여기 보시면은 음, 포즈, 모델 하고 요거 중간에 요거 있을 건데 요거를 import 해주세요. 그리고 자기가 좀 저장해 놨던 걸 하나를 더블 클릭. 그러면 아래 여기 회색 구간 이렇게 나타날 건데, 어, 요걸 일단 한번 봐주세요. 제대로 됐는지 클릭. 네, 제대로 적용됐네요. 자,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어, 뒤로 가기 눌러갖고, 어, 일단 춤 자체를 했는데 페이스가 음, 팔만 칠천사백오십이만을 넘어가요. 이제 이걸 어떻게 설정하느냐? 방법은 두 가지예요. 여기 유저 쪽에 가서 cat blender plugin, Cats Blender plugin이 있을 건데 요거를 체크 해갖고, 어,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다른 방법은 여기 요거는 외국인이 만든 파일인데 요거는 유니티 자체에서 음, 요 페이스 자체를 줄이는 거예요. 어, 둘이 적용, 그 뭐지? 작동 방법은 비슷해요. 어, 어, 뭘 편한 걸 쓰시는 거냐에 따라서 그 써주시면 되고, 뭐 일단 저는 어, 블렌더에서 일단 우선을 일단 작업 우선을 다 하기 때문에 일단 Cats를 사용해 주, 볼게요. 어, 일단 Cats를 먼저 사용하시면 되고, 모델하고 어, 춤 모션 덮어 씌운 다음에 그 다음에 Cats를 쓰시, 그 써 주셔야 돼요. 일단 여기서 만 구천구백구십구 설정해 주, 설정해 주시고, 네, 위에 설정이 됐으면은 어, 일단 모션이 또 제대로 인식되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가끔마다 이 모션을 취하는데 요거를 Cats를 바로, 예, Cats를 사용해 버리면은 모션이 안 나타나는 버그가 있어요. 이 점 주의해 주시고 진행을 계속해 볼게요. 어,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어, 파일, 파일, export, 피비엑스, 그리고 게임, 춤파일, 자기 모델 들어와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저장을 했기에 있는데 새로 만들, 그냥 새로 만들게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댄스, 댄스 만들어 주신 다음에 뭐 이러면 뭘 하든 상관은 없어요. import 에프비엑스 클릭. 자, 이렇게 export가 됐으면은 다 이 블렌드는 남겨주세요. 이 블렌더를 남겨주라는 이유가 어, 일단 나중에 어, 유니, 유니티 작업하다가 오류가 나면 여기서부터 해결을 해야 돼요. 근데 요거는 그대로 남겨주시고 어, 이제 유니티를 켜주시면 돼요. 유니티를 이렇게 켜주시면은 어, 자기가 작업한 것들을 이렇게 보실 텐데, 음, 제가 일단 크래프트 폴더 뭐 아무거나 뭐 댄스 쓰리, 저 같은 경우는 저번에 만들었으니까, 아이고야, 이거 갑자기 렉이 좀 걸리네요.
자, 댄스 쓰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에 자기가 춤파일 작업했던 것들 모델 들어가서 어, 댄스 한 다음에 자기 이미지 파일들 클릭해 주셔서 일단 집어넣어 주세요. 자, 이렇게 불러왔으면은 어, 일단 아바타 꺼내주시고 좌표 영, 영, 영. 아바타 꽤 클 건데 줄여주세요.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 음, 좀 더 줄여야겠네요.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일. 좀 더 줄여주도록 하죠. 영 점 팔, 영 점 영팔, 영 점 영팔. 자, 이렇게 캐릭터를 줄였습니다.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음, 일단 캐릭터, 어, 캐릭터를 일단 춤추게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 어, 기본적으로 이쪽에 쭉 내려보시면 VR, C, 에스디케이, 에 이, 음, 그냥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VR, 에스디케이 요거 눌러주신 다음에 샘플 어시스트 애니메이션 심플 아바타 컨트롤 D 눌러주신 다음 이 복사한 거를 자기 댄스 쓰리에 집어넣어주세요.
네. 이제 요걸 어떻게 할 거냐? 어, 샘플 아바타를 집어넣어 주시면은 요 entry 여기서 우클릭 craft for you blend tree 클릭 요걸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연결돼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쪽에 이거 blend tree에 여기 자기가 작업한 음, 움직임을 집어넣어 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요건 다 된 겁니다. 자, 이 작업한 걸 또 어떻게 하냐? 요거는 휴머노이드를 지정해 줄 필요가 없어요. 이 자체에 그게 있기 때문에 지정해 줄 필요 없고, 댄스에 돌아와서 여기 애미니, 애니메이터 어, 여기서 자기가 아까 적용한 심플 아바타 파일을 넣어주세요. 어, 넣어주신 다음에 일단 춤, 음, 댄스를 넣는 걸 작업했으니까 일단 캐릭터가 일단 하얀색이죠? 요거 일단 먼저 작업해 주실게요. 이 아바타 설정한다고 좀 시간이 걸렸네요. 어, 어, 여기서 아바타 춤 설정해 주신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어, 일단 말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면 여기 댄스 body 내려 쭉 내려주신 다음에 쭉 내려주세요. 계속 이쪽 이쪽에 가장 어, 제일 가까운 쪽을 찾아주신 다음에 어, 여기서 add, 그리고 여기서 오디오, 그리고 오디오 스크롤 클릭. 자, 여기서 또 어, 자기가 자기가 다운받은 노래 있잖아요. 네, 그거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 음, 저 같은 경우, 경우는 더블유에이브이. 자, 이거를 자기 작업 파일 집어 넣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어, 음악이 나오실 건데 요거를 오디오 클립 집어 넣어 주세요. 자, 우리가 건드려야 될 거는 어, 요거 하고 요건데, 요거를 각자 이, 오로 설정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범위가 줄어들 건데, 여기 안에서 요, 이쪽엔 강력하게 들리고 바깥쪽에 나올수록 소리가 점점 줄어드는 형식입니다. 어, 어, 요 아래 건 요거는 리무브 해주셔갖고 없애주세요. 그냥 필요 없습니다. 저건. 어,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어, 여기서 볼륨 조절해 주시고, 피치 값은 그렇게 저, 저, 지정해 주실 필요가 없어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정해 주실 필요 없고, 음, 볼륨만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어, 볼륨은 솔직히 말해서 일로 해주시면은, 어, 상대방은, 음, 크게 들릴 수 있어요. 노래마다. 그러니까 어떻게 들릴 수 있냐, 그거를 잘 생각해 주시고 볼륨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어차피 인게임에 들어와서 어, 자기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아는 분에게 테스트를 부탁해갖고 볼륨을 조절하는 방법도 있고, 이 볼륨 조절은 어차피 업로 파일 그 아바타 업로드, 업로드하고 나서 또 수정 업로드가 가능하니까 이거는 일로 지정해 주신 다음에 어, 수-, 그렇게 줄여가면서 아바타를 재업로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부분은 다시 음악 집어넣고, 어, 볼륨 조절해 주시고, 음, 루프는 딱히 켜도 안 켜도 상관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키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아래 있던 걸 리무브 시켜주셔갖고 없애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일단 입 쪽에, 어, 음악 집어넣어 주시고, 입 쪽에 음악 집어넣어 주시고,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 다시, 어, 아바타로 돌아와 주세요. 자, 아바타로 돌아와 주신 다음 add 눌러 주셔갖고 스크립트 VR 에스디케이 하고 description 이거 클릭. 어, 그 다음에 이쪽에 아바타 설정, 시야 설정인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상태로 놔두셔도 돼요. 왜냐면 아바타가 춤추는데 눈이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어, 위쪽에서 어차피 광람하는 거라 칠, 팔, 그래서 후진 영. 정중앙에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럼 내 아바타도 볼 수 있고 상대 위, 앞에도 볼 수 있고. 음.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이건 무조건 근데 여기 위에 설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앞에 설정해 주시면 아바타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갈 때 아바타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자기 아바타를 시야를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위에 쪽에 설정해 주신 다음에 이제 업로드 해 주시면 돼요. 어, 업로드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아바타가 춤추는 걸 기본적으로 먼저 볼 수 있어요. 카메라를 설정해 주시고, 어, 보시면 댄스 되죠. 아까 같은 오류는 그 이천팔 넘는 거 그것 때문에 저렇게 된 건데, 어, 일단 저거 무-, 저거는 신경 쓰, 신경 쓰지 마시고, 어, 저를 그대로 따라 하셨다면 이 문구만 뜰 거예요. 노란색 문구. 그리고 빌드 활성화 되실 거고, 그러면 그대로 클릭해 주세요. 클릭. 이쪽에 보시면 유에이티 소리가 어, 카메라가 저쪽에 있네요. 이쪽 앞에 카메라 치워버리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추가하고 싶은 점들 있잖아요. 이쪽에 머리카락이 움직인다던가, 어, 아니면 치마가 움직이다던가, 그래야 뭔가 춤추는 게 부드럽겠죠. 어, 그걸 어떻게 설정하냐면 다이나믹 본이라고, 어, 그거는 돈 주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스토어에서 돈 주고 구매하셔갖고, 어, 설정을 해야 되는데, 그 설정 방법은 댄스, 댄스 들어가셔갖고, 어, 돌아오신 다음 이 댄스 아바타 전체 설정된 곳에서 add, 여기 다이나믹 본 클릭해 주셔갖고, 어, 이쪽에다 루트, 이쪽에다 자기가 움직이고 싶은 치마 부위 같은 거 설정해 주시고, 이쪽에 세 개 이거 설정해 주시면서 머리카락 움직이는 자연스러운 모션을, 어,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나중에 다음 영상, 어, 캐릭터 악세사리 드는 법, 총 아니면 칼 등등 악세사리 드는 법하고, 어, 그 다음에 다이나믹 본 설정 방법, 그렇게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캐릭터 춤추는 거 업로드 방법, 이쪽에 VRChat 눌러주시고 댄스 빌드, 자, 이렇게 설정하면 이렇게 아바타가 춤추면서 노래가 이렇게 나오면서 자기 아바타가 어떻게 활동하는지 볼 수를 있어요. 자, 아바타 name은 아무거나 설정해주세요. 댄스, 댄스 원이나 투, 쓰리, 포 뭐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아래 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업로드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상당히, 어, 업로드 시간이 많이 길어요.
근데 컴퓨터가 에스에스디가 달렸는지 하드디스크가 달렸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잘 숙지해 주시면서 어, 업로드 시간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하드디스크이기 때문에 어, 한 사십 분가량 걸릴 때도 있어갖고 어, 그거 기다려 주시면서 어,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바타를 적용하지 않은 이유는 제가 아바타를 따로 이렇게 적용해 놨기 때문에 어, 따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네, 이쪽에서 아바타, 뭐 저 같은 경우는 댄스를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까 적용한 댄스를 제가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어우. 이게 다이나믹 본을 설정했기 때문에 저렇게 머리카락과 치마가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치마가 저렇게 다리를 관통하는 이유는 어, VRChat과 어, 에이엠디 그쪽에서 뭔가 반, 그 충돌 같은 게 다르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VRChat 같은 경우는 그 충돌을 무시해버리고 어, 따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저렇게 다리가 치마를 통과하는 겁니다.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그 모델과 모델과 충돌해서 위로 올라간다 개념이 있는데 여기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렇게 다 통과하는 겁니다. 뭐 보기에 그 좀 그렇긴 하다, 하다만 음, 뭐 기본적으로 댄스 출 때는 바지 입는 아바타가 제일 적합하다고 봐요, 저는. 뭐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고, 제가 다음, 다음 영상에서 어, 아바타 총, 검 드는 법하고 액세서리 등등 드는 법, 뭐 임팩트 같은 건 나중에 제가 강좌를 따로 또 올려드릴게요. 어, 칼 모션과 총 모션, 액세서리가 좀 다른 게, 칼 모션하고 총 모션은 어, 칼은 그냥 그대로 들면 되지만 소리 없이 뭐 소리를 추가해도 돼요. 뭐 칼 꺼내는 소리, 흉 그런 거나. 어, 총 같은 경우는 발사 소리가 필요한데 그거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총은 제가 드는 법, 그리고 총 임팩트 그런 거는 제가 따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어, 검 악세사리 드는 법 제가 해갖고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뭐 오늘 이렇게 어, 춤, 댄스 추가 방법을 배웠고, 어, 이렇게 이모션과 다르게 음, 장시간 노래를 하면서 댄스를 출 수 있다. 아, 그럼 이만 어, 끝을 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세요.